일어나자마자 아이스크림 먹기. 아니, 아까 일어날 시간 지났는데 그냥 누워서 폰 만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밖에서 계속 누가 그 도어락 비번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있었는데 계속 치길래 안에 사람 있다고 했거든요. 그때 진짜 확 깨가지고 완전한 기상이 되어버렸다는. 방을 잘못 찾았나 싶은데 근데 계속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여기서 계속 소리 나고 있어요. 이제 갔나? 그 밑에 이거 보조 잠그는 것까지 잠그고 있었는데 만약에 저거 안 잠그고 있었으면 큰일 날 뻔. 여행 다니면 혹시 모르니까 꼭꼭 잠그고 다니세요. 너무 맛있다. 여기 왔는데
君の街
저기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여러 브랜드 입점돼 있는 편집샵이라길래 한번 보고 갈게요.
君と並んで歩いた道、風がささやく二人の影。海辺の街で聞いた波音、白い砂に残した足跡、君の笑顔が映る青空、遠い記憶が今も輝く。あの夏の日、二つの空、交わることない君と僕
헐, 대박. 앞에서 매장. 산리오 매장이다. 여기 내가 찾던 동전지갑. 이거 귀엽다. 포착, 이것도 귀엽다. 나 지갑 잃어버렸는데. 아니, 이런 캐릭터들로 된 그 똑딱이 동전 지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거 사고 싶은데 일단 여기 없는 것 같은데요. 시간이 없으니 다른 데로 가볼게요.
여기 줄이 되게 긴데 안에 무슨 팝업 하나 봐요. 어디로 가야 되지? 헐, 이 신발 진짜 귀엽다. 이 색깔. 괜찮은디, 괜찮은디. 일단 둘러봐야겠다. 여기 안쪽에 오면 이런 가차샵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우와, 일본 서점. 오, 하나도 모르겠고. 우와. 아, 아니네. 우와, 글이. 뭐야, 맞네? 어쩌다 지금 서점에 와 있는 거지? 길을 잃었다. 길을 잃었습니다. 이 귀여운 책은? 우와, 한국어 교재였어. 대박 사건. 나 같아도 일본어 이런 교재 있으면 사겠다. 만들어주세요. 아무나. 여기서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빨리 가봐야겠어요. 여긴 다 빨리빨리 닫으니까 빨리빨리 움직여 보겠어요. 이 가방 귀엽다. 이거 괜찮은데? 잠깐만. 너무 큰가? 비비안 웨스트 레드라벨 왔는데 이 가방 너무 귀여워요. 이거 사고 싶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저 가방 방금 매봤는데 삼각대가 안 들어가서. 아, 작다. 여기 이렇게 이런 양말들도 있어요. 손수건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아서 지금 눈 돌아가는 중. 아니, 내가 가려는 밥집이 아래층에 있는데 왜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가 없냐고. 올라가는 것만 있고. 아, 드디어 찾아서 왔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딴 거 먹을게요. 스시자카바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 왔어요. 여기도
お客様1名様。
아, はい.
どうぞ。
후식으로 카라멜이다. 그 푸딩을 사 먹어볼까 합니다. 뭐가 맛있나? 어제 그 온천에서 먹었던 푸딩 진짜 미쳤어요. 그거 진짜 존맛탱. 이거 한번 사볼까? 이걸 물어봐서 이쪽으로 왔는데 어디서 먹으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이렇게 자리가 있어요. 한큐에서 산 것만 먹을 수 있대요. 맛있다.
君の街で見上げた空、深い緑に包まれた午後、君と並んで歩いた道。
이제 가다가 그 딸기 샌드위치 보이면 사서 가려고요. 내일 먹을 빵을 미리 사보겠어요.
쿠폰인데요.
아,
저희 상품 확인해 주시고 저희 브랜드는 사용 불가능했습니다.
네. 여기 안 된다고요?
여기는 안 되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면세 카운터 M3층에 있는데요.
아, 네.
자세한 내용은 QR코드 찍어주셔서 확인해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걸 받았어요.
駅で別れた日々、冷たい風に涙を隠し
아까 마음에 들었던 가방을 사고 손수건들도 좀 사고 이제 그 칸디인가? 거기 가려고요. 면세 그 아뮤플라자는 면세 카운터가 2층에 있고 한큐는 다른 데 있거든요. 한큐백화점은 여기에 있어요. M3층. 여기가 3층에서 한 번 내려가면 2층이 아니라 M3층이더라고요. 거기로 가면 됩니다. 가방 너무 마음에 들어. 뭐야, 여기 1층이네. 아, 괜히 내려왔네. 올라가야 되잖아.
街で見上げた空、深い緑に包まれた午後、君と並んで歩いた道、風がささやく二人の影、海辺の街で聞い
아직 텐진은 가지를 못했어요. 지금 벌써 4시, 5시거든요.
足跡、君の笑
가방 너무 마음에 들어.
青空、遠い記憶が今も輝
드디어 칼디 매장에 왔어요. 받았어요. 자, 이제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이 잼을 사러 왔는데 종류가 너무 없어요. 하나 남았. 다른 지점에 가볼까 싶어요.
田舎の駅で別れた日々、冷たい風に涙を隠す。君がいたこと遠い幻でも忘れないあの時を。都会の雑に飲まれて君を思う夜の静寂、一瞬で消えたあの日の夢だけどまだここに残ってる。あの夏の日、二つの空
아우, 아리나, 아빠 신발 밟으면 안 되지.
君と僕の夢。 Under different skies we roam and that distance keeps us alone.
이거 너무 맛있겠다. 우와, 생선 알이다, 여기도 다.
見えて二人の距離
제가 찾아온 곳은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맛있겠다. 미쳤다. 그거 어딨지? 크림 막 담겨있는 거? 내일 먹을 빵을 좀 사가야겠어요. 아, 이거다, 이거.
時が流れても忘れない。君と見上げた二つの空を、時が流れても忘れない。君と見上げた二つの空を。
빵 샀고 이제 다이소에 가볼게요. 왜냐하면은 다이소에서 어제 산 게 마음에 드는 게 있어가지고 또 있으면은 사려고요. <gasps> 너무 알찬데? 알차잖아. <laughs> 드디어 도착. 아직 쇼핑하기도 전에 장바구니가 다 차버린 사건. 헐, 여기 스탠다드 프로덕트 장바구니 살랬는데 바로 앞에 있네. 이거 뭐지? 매트인가 본데? 이건가 보다. 아, 이걸 사서 어디 써야 되지? 사고 싶다. 아, 여기 있다. 이 장바구니.
이게 3,000원인데 진짜 크기도 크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검정색 하나 하고 저 가방 다른 컬러 없냐고 물어봤는데 저거밖에 없대요. 아쉽구만. 이거 되게 괜찮다. 이거 매트리스 커버인데 완전 그 무인양품 감성? 이거 괜춘한디? 헐 대박. 일본 다이소에 다 이거 책이 있는데? 수도쿠 책. 하나 살까? 오, 예뻐. 오, 대박. 다음에는 코타키나발루에 가고 싶어요. 코타키발라루. 코타키발라루? 코타키발라루? 역시 뭔가 여행은 하던 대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막 남들이 다 맛집을 찾아다니고 어디 쇼핑을 꼭 하고 그러니까 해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좀 정보가 부족해서 그런지 좀 빡세요. 근데 여기 한번 봐야겠다. 걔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미쳤다. 키즈 옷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冷たい風に涙を隠す。君がいたこと遠い幻。でも忘れないあの時を。都会の雑
아, 저 원피스 사고 싶었는데 15분 늦어서 못 샀어요. 다음에 와서 사야겠다. 아, 원피스 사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아쉬워요. 내일 아침 비행기만 아니었어도 그거 사서 가면 딱인데.
海辺の街で聞いたいい音、白い砂に残した足跡から君の笑顔が映る青空、遠い記憶が今も輝く。
사이즈가 내일 들어온대요. 근데 내일 아침 비행기인데 내일 10시에 문을 연대요. 그리고 다이마루 백화점인 줄 알았는데 나와서 보니까 솔라리아 백화점이었더라고요. 하, 다들 나 대신 거기서 쇼핑을 해주세요. 뭐라는 거야? 몰라, 아무튼. 아휴, 정말 내일 아침 비행기만 아니면 가서 사는 건데. 방법을 한번 모색해봐야겠어요. 한국에서 사는 방법이라던가 비행기를 늦추는 방법. 자, 이거를 먹어볼게요. 어? 부서졌다. 이렇게 크림이 있어요. 맛있다. 이게 진짜 고소해요. 그 피스타치오여가지고. 이 두부 푸딩을 사봤어요. 팩에 든 건데 좀 젤리 같은 푸딩이래요. 이걸 먹어봐야겠다. 아이, 아이, 아이. 자, 손 떠는 거 아니고 어떤 점도인지 보여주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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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그 계피 맛이 엄청 나는데요? 두부나 우유 맛이 아니라? 응? 계피 맛나? 그 가시오가피 그런 향 있잖아요. 엥? 나쁘진 않은데 이 푸딩은 진짜 호불호 심하겠다. 저는 그저 그래요. 별로인 것 같은데 별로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이 향이 너무 심해가지고 호불호 되게 심하겠는데요? 두 개만 사길 잘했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뭔가 향이 너무 심해가지고 좀 그렇다, 푸딩에. 이 향이 왜 이렇게 긴장해? 응? 응? 왜 이렇게 하냐고. 푸딩 이거랑 같이 먹어야지. 너무 맛있어. 근데 이거 너무 얼어서 손이 달라붙는다. 좀 녹여서 먹어야겠다. 남겼다. 나는 불호였던 걸로. 아니, 향이 너무 심해가지고 <gasps> 향이 너무 심해가지고 좀 아이스크림 꺼내놓은 거 까먹었다. 폰 보다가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진짜 이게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일본에서. 후쿠오카 와서 느낀 점은 쇼핑을 좋아하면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뭔가 할인도 많이 하고 면세도 받고. 근데 저도 쇼핑을 좋아하긴 하는데 뭔가 딱 각 잡고 쇼핑 데이다, 뭔가 쇼핑 테마의 여행이다 이렇게 해야지 재밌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그냥 좀 사람 없는 곳으로 좀 힐링 여행하는 게 더 좋아가지고 저는 그거 너무 좋았어요. 모모치 해변 쪽에 갔을 때 그 동네가 좀 괜찮았어요. 되게 유유자적 한가로운 그런 느낌의 동네였거든요. 학생들이 많은 걸 봐서 학교가 많은 것 같아요. 학생들 지나가는데 완전 일본 드라마 보는 느낌? 근데 이번에 이토시마를 안 갔는데 시내 쪽만 돌아다녔잖아요. 사람이 너무 많고 한국인 너무 많고 이러니까 좀 기빨리더라고요. 제가 극 I여가지고. MBTI 맞춰보기. 일단 I인 거는 밝혀짐. 아, 저 그거 잘해요. 입 닫고 말하기. 너무 멋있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야, 도로용. 야, 도로용. <laughs> 아, 뭐하지? <laughs> 아, 웃긴 거 생각났다. 어떡해. <laughs> 아, 웃겨서 못하겠어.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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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진정. 어, 휴지가 잠깐만. 휴지가 어딨냐면 여기 있죠. 사과해요, 너한테. 내가 잘못한 거예요? <laughs> 아, 다시, 다시. 사과해요, 나한테. 나한테 안 미안해요? 사과해! 나한테 사과하라고! 이렇게. 되게 잘하죠. 아, 이거 할 생각하니까 <laughs> 아까 너무 웃겨가지고.
또 어디 간 거야 다. 너무 맛있는 건데 먹으면 아 너무 아쉬워, 왜 이렇게 양이 작아? 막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생각도 아니야. 뭔가 너무 작다는 생각도 안 들고 많다는 생각도 안 들고 그냥 새로 너무 맛있다, 새로 하나 꺼내 먹어야지 이 생각만 들어요. 너무 맛있다. 응? 응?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잖아. 야, 저래요. 이 안경 키티가 나왔습니다. 안경 키티. 노란 키티다, 노란 키티. 노란 키티가 나왔습니다. 이거 다 모으고 싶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가차에 빠지는 거구나. 그리고 향이 진짜 좋아요. 키티가 날라갔다. 진짜 하찮아. <laughs>